여기 보세요. 마잎의 효능, 제가 말씀을 드렸던 마잎이 이렇게 많이 지금 자라고 있어요. 자라고 있고, 보시면 미나리, 아이고 조금 났었는데 몇 년 전에 제가 그냥 묻어둔 거였는데 이렇게 많이 자랍니다. 여기는 물을 전혀 안 줘요. 그리고 여기는 조롱박 모종을 제가 1,000원인가 주고 하나 사서 이제 심어놔 봤거든요. 물을 전혀 안 주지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이건 까마중. 비가 오면 자라고 비가 안 오면 약간 시들어 있는 상태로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게 수수인가요? 제가 씨를 뿌렸거든요. 씨를 뿌렸는데 이렇게 뭐가 나오고 있어요. 옥수수인가요? 옥수수 같기도 하고 좀 더 나와. 옥수수를 제가 묻어두긴 했거든요. 옥수수가 나오라고. 옥수수 같기도 하고. 이거는 씨에서 나온 뽕나무까지네요. 뽕나무까지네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콩, 검은 콩과 메주콩을 심었어요. 근데 어느 콩인지 모르지만 콩이 싹이 전부 텄네요. 그리고 이거는 도토리 나무죠. 제가 도토리를 몇 개 그냥 이렇게 던졌는데 얘가 나왔어요. 얘는 잎차로 해서 드시면 아주 좋아요. 가려움증도 없애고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열매마. 열매마도 몇 개 던져놨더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물을 안 줘요. 물을 안 주는 곳이라 제가. 그 다음에 여긴 깨도 들깨도 나오고, 요건 이제 자리공. 벌레 있는데 좋죠. 자리공. 그리고 어린이 푼 나물로도 먹는다고 하긴 하는데, 아무튼 자리공은 키우셔야 합니다. 벌레 있는 화분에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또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물을 안 주는 사이트라 아무튼 자라면 자라고 말면 말라고 그냥 놔두는 사이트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이거는 지금 토마토가 또 씨에서 글쎄 나온 거예요. 토마토예요. 토마토. 토마토 제가 던져 놓긴 했거든요. 여기는 수세미. 제가 수세미 씨를 뿌렸어요. 작년에 화분에서 수세미가 자랐거든요. 그 씨를 좀 뿌렸더니 수세미가 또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그러니까 보다가 이제 안 좋은 풀은 빼주면 좋은데 여긴 벌레가 좀 있어서 제가 잘 안 들어오는 곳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이제 토마토가 또 자라고 있죠. 왜냐면 벌레를 저도 농사를 제일 무서워하는 편이라. 요건 제가 고추씨를 좀 뿌린 게 또 나오는 듯 합니다. 고추씨를 뿌려놨거든요. 이것도 지금 토마토예요. 토마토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깨. 이거 제가 뿌린 것도 있지만 그냥 깨 같은 경우 심어 놓으면 또 내년에 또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씨가 떨어져서. 그 다음에 얘는 뭔지 아세요? 얘는 누에초석장. 몇 년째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꽃이 피고 있네요. 방풍이에요. 방풍. 방풍도 꽃이 상당히 예쁘답니다. 방풍 꽃들이 피고 있어요. 여기 잔뜩 피고 있죠. 방풍. 방풍 꽃들이 잔뜩 피고 있고, 저 뒤에는 부추예요. 부추인데 방풍에 가려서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여기 까마중은 열리면은 좀 맛은 있겠네요. 맛있어요. 까마중도 열리면 상당히 맛있답니다. 그리고 마들이 이렇게 줄지어서 잘 자라고 있죠. 나중에 제가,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이거는 메르디안 골드까지 나왔네요. 얘 메르디안 골드 같아요. 저기도 메르디안 골드가 있네요. 저쪽에도 메르디안 골드가 있고. 씨를 뿌려두면 다음에 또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마는 캐보질 않았거든요. 근데 이 구석에서 계속 매년 열매도 열리고 잉여자라고 하죠. 그 열매 밥에 두면 콩보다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다. 호박. 호박씨. 호박씨 뿌릴 때 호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모종을 살 필요가 없겠죠. 이 정도면. 아무튼 수세미는 좀 옮겨 심어야 되고, 제가 이제 조그만 밭을 올해 하기로 했어요. 조그만 걸. 한 12월까지 하겠죠. 거기에 몇 가지를 옮겨 심을 예정입니다. 아무튼 모종을 살 필요가 없는 게 많이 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좀 더 노하우가 생겨서 모종을 조금 더 일찍 씨를 뿌려서, 모종이 비싸잖아요. 안 사는 방향으로 가겠죠. 마 잎은 벌레 하나 없이 아주 예쁘답니다. 마잎의 효능. 이거를 따서 된장찌개 같은데 그냥 넣으셔도 돼요. 근데 아무튼 많이 열매도 맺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